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9월 7일 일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오늘은 또 일요일만큼 제가 쉬는 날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하프 21km를 달려볼까 합니다. 여기서 율동공원까지 약 한 10km 나오니까 율동공원 찍고 다 집에 온 코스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2km 돌파했습니다. 오늘의 페이스는 5분 20초 이내로 처지지 않고 쭉 끌고 나가는 게 첫 번째 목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카본화도 신고 나왔습니다. 악마의 뿌리를 제거한 아디오스 프로 3거든요. 여기 탄성도 괜찮아서 잘 신고 다닙니다. 그래서 오늘의 패션은 룰루레몬 헤어밴드와 루디의 선글라스, 그리고 동마 싱글렛 룰루레몬 패스트 앤 프리 쇼츠입니다.
쇼츠 바지입니다. 이렇게 타이즈가 안에 들어가 있고 그 위에 구멍 숭숭 뚫린 쇼츠가 있는데요. 오, 가격이 비싼 만큼 제가 좋은지 한번 입어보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서 좀 덜렁덜렁 거릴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한번 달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입은 사이즈는 엑스라지입니다.
이상 쇼츠의 생김새였고요. 제가 입어보고 장단점은 추후에 이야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5km 돌파했습니다. 평균 페이스는 5분 8초 페이스고요. 룰루레몬이 엄청 심하게 덜렁덜렁 거리거든요. 제가 핸드폰을 원래 안 들고 뛰는데 테스트 겸 들고 나왔는데 와, 심각하게 거슬릴 정도로 덜렁덜렁 됩니다. 근데 신기하게 빠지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5분 페이스인데도 잘 버텨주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네이버 지도가 시내를 알려줘서 이게 시내로 달리고 있습니다. 분명히 가는 방향이 있었는데 이따 돌아올 때 확인해 봐야겠어요.
중앙공원 도착을 합니다. 아, 율동공원 도착을 알리는 마의 언덕입니다. 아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주차장 도착. 아, 덥다 더워. 잔잔한 호수가 뛰기 좋네요. 10km 돌파. 달린 시간 49분 58초입니다. 아, 날씨 좋네요. 비도 안 오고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조금 늦게 나왔는데 눈치 성공입니다. 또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뛰어온 이유가 있었지. 가격 실화. 됐다. 포카리. 오케이. 아, 포카리 시원합니다. 아, 이 맛이지, 이 맛. 전해질 또 이렇게 수분이랑 채워줘야 마지막 10km 때 지 안 오고 잘 뛸 수 있어요. 14km 돌파했습니다. 페이스는 430 페이스로 달리고 있고요. 포카리를 쫙 먹었더니 몸에 힘이 쫙 나서 오버페이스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카보나를 잘 안 신고 일반화만 신고 연습을 했었는데 확실히 카보나 신으니까 탄성도 좋고 몸에 데미지도 있는 것 같아서 좋기도 하고 조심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6km 돌파했습니다. 9시 넘어가니까 야, 뜨겁고 습하고 그렇네요. 공주가 9시 시작인데 진짜 무지하게 더울 것 같습니다. 그때 비나 시원하게 내렸으면 좋겠네요. 1km 439 페이스입니다. 평균 페이스는 아니고요. 지금 1km 랩 페이스 439고 이제 4.2 지났어요. 근데 끝까지 밀고 나가야 저한테 또 이게 피와 살이 되지 않나 생각해서 처지더라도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8km 도착. 3km 남았다. 페이스는 440 왔다 갔다 해요.
와, 힘들다. 화이팅! 저 때문에 고생 많으십니다.
네, 재밌다, 재밌어. 질주 한번 해야지, 질주. 질주. 아야, 200m만 해봐, 200m만. 저 앞에서 자세 분석도 되겠는데? 자,
진짜 덕분에
이게 참 쉽지가 않잖아, 이게 찍어주는 게 누가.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오케이, 300m 좀 스피드 올릴게요. 이렇게 나홀로 하프를 마쳤습니다. 오래간만에 꽉 해가지고 하프를 뛰었네요. 대부분 다 평지라서 좋은 페이스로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달리는 동안에 이제 구독자분께서 라이딩을 나오셨어요. 그래서 저 뛰는 폼을 찍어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앞에 잠깐 제 달리는 폼 이렇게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피드백 해주시면 제가 또 그거 잘 응용해서 열심히 달리는 작심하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저를 찍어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 아, 오지게 힘들었다.